오늘도 밤이 찾아와 버렸어. 삼 주가 지나죠? 자, 아! 이 타이밍이었구나, 등교. 사람은 내면으로 판단해야지. 이 발상이 잘못된 거였어. 음, 그렇지. 그렇지.
다규!
그 목소린 나루미! 오, 잠깐만. 아, 귀엽다. 어, 귀여운데 멋있어. 멋있는데 귀여워. 어, 너무 좋은데?
아침부터 뭘 그렇게 멍하니 있어.
<laughs> 귀엽다. 어, 잠깐만. 어, 귀여운데 멋있는. 아, 나 이런 스타일 너무 좋은데? 에, 뭐?
어, 무슨 일이야?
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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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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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 얼굴 그렇게 빤히 쳐다보는 거 아니야?
아, 아, 나, 나, 나루, 나루미. 아, 아, 안녕?
안녕. 뭔 일인지 신경은 쓰이지만 빨리 안 가면 지각할 거야.
어, 어. 교, 교실로 가자. 아, 나루미, 나루미 좋다. 나루미가 최고화질이 됐어. 표정도 전부 알아볼 수 있었고, 그리고 엄청 귀여웠어. 정사각형으로 보일만 했네. 내가 저주에 걸렸다는 게 진짜였구나.
똥땡똥.
역시 수업에 전혀 집중할 수 없었어. 나루미에 대한 생각으로 머리가 가득 찼어.
다규!
어, 나, 나루미! 에?
오늘만큼은 같이 돌아가 줄게. 어. 같이 돌아가자!
그래! <laughs> 뭐지? 싸우러 가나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박력 있게 나가지, 둘이? 어? 저기, 갑자기 왜 같이 돌아가자고 한 거야?
그, 그, 그냥 뭐, 그런 기분이었어.
어째서 주인공은 최고화질이 됐어. 이퀄 나에 대한 호감도가 최고야! 라는 루트로 생각이 이어지지 않는가. 우리 모두가 그쪽으로 생각이 이어지고 있는데 말이죠. 신기해요. 그, 그렇구나.
왜? 내가 그런 기분이 들면 안 돼?
아이, 안 되긴. 아니, 아니지. 안 되기는. 당연히 되지. 그럼.
그게 뭐, 가끔은 다규랑 느긋하게 얘기나 해볼까 싶어서 뭐.
그래서?
치하루랑 같이 돌아가도 되긴 했는데, 오늘은 뭔가, 그, 다규랑 같이 가고 싶어서.
주인공. 야, 다규야. 야, 게임 속 다규야. 야, 이쯤 되면 진짜 솔직히 눈치 채는 게 정말, 정말, 주인공! 야!
아, 역시 아무것도 아니야. 아, 아무것도 못 들었다고 생각해줘.
어, 아, 알겠어. 알겠다니. 야. <laughs> 알겠다고 하지 말고 눈치를 채라고.
아, 왜 솔직하게 얘기하지 못하는 걸까?
귀여워 죽겠어? <laughs> 그쵸? 나루미 너무 귀엽죠? 에?
아무 말도 안 했어. 아이, 진짜.
그, 그래. 그래가 아니라.
그, 미안해. 먼저 돌아갈게.
에? 나, 나루미! 에, 뛰어가 버렸어. 내가 뭔가 잘못했나? 그대의 죄. 눈치가 너무 없는 죄. 그 죄로다. <laughs> 너의 그 눈치가 저주로구나. <laughs> 채팅창에 너의 그 눈치가 저주로구나. <laughs> 아, 나루미 엄청 귀여웠어. 최고화질이었어. 외견뿐만이 아니야. 나루미는 가끔 엄격한 면도 있지만 오히려 똑부러지게 보여서 좋은 것 같아. 어, 그거는 확실히 있어. 그러니까 똑부러지는 아이인 게 눈에 보여가지고 그게 좋더라. 좀 더 같이 지내고 싶어. 그리고 멋있기도 하고, 그죠? 음.
그러고 싶지만 오늘은 그냥 뛰어와 버렸지. 내가 뭔가 잘못한 건가? 내가 아까 말했잖아. 그대의 죄. 눈치가 없는 죄로다. 음. <laughs> 눈치가 말이요. 치트키로, 치트키로도 커버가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신경 쓰이다니. 나루미. 선택지의 선택의 눈치는 내가 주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땐 눈치가 좀 있지. 근데 이쪽은 내가 어떻게 컨트롤이 안 되잖아. 결국 잠을 별로 못 잤다. 나루미가 최고화질로 보였던 건 내 염원이 만들어낸 환각이 아니었을까? 내가 네 얼굴을 잡고 나루미 앞으로 끌고 가줄게. 그리고 한, 한 시간 동안 지켜봐. 그게 환각이었는지 아니었는지. 그럼 확실해질걸? 그런 생각까지 들었다. 어, 나루미. 아, 안녕.
안녕.
에? 어딘가 무뚝뚝한걸. 너가 눈치 없어서 애가 화났잖아. 어떡할 거야.
다규. 잠깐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아이자와, 무슨 일이야?
코코아가 어딘가 벙쪄 있다고 해야 되나? 뭔가 계속 한숨도 쉬고 있고 내 얘기도 제대로 안 듣는다고나 할까. 평소에도 얘기를 잘 안 들어주긴 하는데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
평소에도 잘 안 들어주는구나.
혹시 짐작 가는 부분 없어?
아, 그건 나 때문일지도 몰라. 어, 완전히 없는 것도 아니긴 한데.
응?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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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시, 싫어.
알려줘! 알려줘! 알려!
오, 나이스 타이밍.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학교, 학교종 눈치 있었어. 음, 유일하게 눈치 있었어. 잘했어. 자자, 이제 자리에 앉아야지.
어.
이건 분명 나루미랑 얘기를 해봐야겠어. 응, 해봐라, 제발.
드디어 수업이 끝났다. 나루미는 아, 벌써 교실 밖으로 나갔어. 쫓아가자. 가자. 나루미!
아! 무, 무슨 볼일이라도 있어?
나 나루미랑 단둘이서 얘기가 좀 하고 싶어. 잠깐 괜찮을까?
괜찮아.
다행이다. 가자.
가자.
어. 결심한 것까진 좋은데.
둘 사이에서 묘한 분위기가 흐르고 있었다.
긴장해서 한마디도 할 수가 없어. 나 엄청 한심하네.
어, 음, 저, 저기 있잖아.
어?
나는 내 자신에게 항상 솔직하게 살아왔어. 그런데 다규랑 같이 있으면 솔직해지지가 못해. 내가 모르는 내 모습이 튀어나온다고나 할까.
아, 근데 저거는 진짜 공감돼. 그러니까 그거지. 마음속으론 이 말도 하고 싶고 저 말도 하고 싶고 막 그런데 표현을 못하는 거지. 만약에 말했다가 만약에 상대방이 싫어하면 어떡하지? 타이밍이 안 좋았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제 말하기가 이제 망설여지는 것도 있고 이 내가 모르는 내 모습이 나오니까 좀 당황한 것도 있고 그렇지. 음. 나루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어. 나도 엄청 떨 것 같아.
하고 싶은 말은 못하겠고 머릿속이 하얘져서 하고 싶지 않은 말도 튀어나와. 지금도 그럴까봐 솔직히 무서워.
나루미.
어제는 미안했어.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다규는 항상 그렇게 용서해줘.
나 다규에게 미움받고 싶지 않아.
아, 그치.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싶어도 미움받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너무 크지, 좋아하는 사람에겐.
그리고 어제 눈치챘어. 나 다규를 좋아하는 걸지도 모른다고.
좋아하는 걸지도? 나루미!
어?
난 나루미를 정말 좋아해. 엄청 좋아해. 살짝 층층거리는 점도, 자신만만한 점도, 꼬불꼬불 말린 포니테일도, 모서리 부분이 둥그러진 나루미도. 어래? 그거는 판매님 어서 오세요. 야, 그거는 그거는 얘도 모르지. 전부 다 좋아해. 결혼하고 싶을 정도로 좋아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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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기라는 거야? 그리고 목소리가 너무 커.
나루미는 어떤데?
에.
어? 안 들려.
나도 좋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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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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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들어봐라니. 야, 잠깐만. 야, 거기 스톱! 스톱! 얘들아, 들어봐! 내가 나루미의 남친이야!
야, 너 목소리 너무 크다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남, 남친이라니.
그래도, 아, 그래도 말이야. <laughs>
으, 아이, 그래. 나도 엄청 기뻐.
나루미.
<laughs>
<laughs> 아, 귀여워. 아, 이렇게 마음껏 웃는 나루미 귀여워.
그 뒤로 학년이 올라가면서 수능을 시야에 두고 공부하는 나날이 시작되었다. 나루미는 대학 진학을 목표로, 목표로 공부 중이다. 나루미에게 어울리는 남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을 생각이다. 휴식을 취할 땐 가끔 영화를 보고 그 영화에 대해 얘기를 주고받는다. 그 시간이 나에게 있어서 둘도 없이 행복한 시간이다. 저주는 언젠가 풀려 있었고 다른 애들도 고화질로 볼 수 있게 되었다. 역시 나루미가 제일 귀엽다. 저주 덕분에 나루미랑 이렇게 지낼 수 있게 되었으니 그 악마에겐 감사해야겠는걸? 고마워 악마. 고마워 나루미. 나는 정말 행복해. 자, 이번엔 나루미 엔딩을 봤습니다. 야, 이제 노랑이가 남아있네요. <laughs> 아, 야, 나루미 캐릭터 너무 좋다. 나라 저런 멋있으면서도 귀여운 캐릭터 너무 좋아. 아, 고양이 너무나 귀여운 것. <laughs> 저기 고양이 뭐야? 저기 고양이 뭐야? <laughs> 아이, 노랑이 해야죠, 당연히. 저 고양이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저 나루미 머리 핀, 머리 푼 모습을 못 본 게 아쉽네. 음. 아, 고양이 귀엽다. 아이, 귀여워. <laughs> 아, 역시 나루미 너무 귀여워. 야, 너무 좋다. 음, 너무 좋아. <laughs> 아, 야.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막해보죠. <laughs> 나루미 코코아, 재미없는 게, 영화 감상이 취미고요. 좋아하는 동물 고양이, 싫어하는 거 피망. 그리고 <laughs> 아, 귀여워.
헛? 헛? 헛?
아, 진짜 근데 나루미 너무 멋있는 캐릭터야. <gasps> 야, 내가 머리 푼 거 보고 싶어하는 걸 어떻게 아시고. 우와. 와, 잠깐만요. 와, 잠시만요. 아니, 제작자님, 저의 마음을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어머나.
야, 제작자님, 감사합니다. 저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어, 야, 너무 대박인데? 와.
오마케 센스 만점!
근데 너무 이쁘다. 뭐, 진짜 모델 같아요. 진짜 모델 같아. 저대로 그냥 모델 사진 찍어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야, 머리 푼 거 너무 이쁘다, 진짜. 그죠? 너무 이쁘죠? 캬, 너무 좋다. 음, 너무 좋아. 음. 자, 그러면.